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긴 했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계속 조정만 받고 있습니다. 소문에 사서 뉴스에 뭐 팔아라 이런 말이 다시 한번 전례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정말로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 그런 느낌인데 이럴 때일수록 개별 종목들의 분석으로 시장을 바라보기보다는 우리 큰행님 비트코인의 움직임이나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정말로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 행님들 마음이 얄라구지 하지 않게 오늘도 제가 청심환 같은 영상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알림 설정 요거 안 하신 행님들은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시바이누 소각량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5일 전이죠. 원화로 한 1억 1천만 원 정도의 소각이 일어나고 난 뒤로 큰 소각 물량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뭐 몇천 개부터 몇백만 개까지 꾸준히 소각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유의미한 소각 물량 확인되면 공부방에다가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투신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얼마 만에 보는 중립 단계입니까? 그죠? 오랜만에 살짝 공포심이 느껴질 만한 조정이었는데 공포 탐욕 지수도 지금 76포인트에서 52포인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많이 떨어졌죠. 차익 실현 물량이라고 하기에는 가격적으로 지금 덤핑이 너무 크게 일어나서 제 나름대로 몇 가지 이유를 찾아봤습니다. 먼저 인간 지표입니다. 우리 블랙록 CEO죠. 래리 핑크 형님이 또 이래 테레비에 나왔습니다. 이 형님이 뭐 CNBC에 나와갖고 뭐 비트코인 좋아요, 비트코인 사랑해요 이런 말만 하면 지금 차트가 계속 곤두박질을 칩니다. 그죠? 요 49K 고점 만들기 이틀 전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이래 또 했더라고요. 앞으로 뭐 기술적인 분석이나 시황 이런 거보다 이 형님이 지금 테레비에 나오나 안 나오나 이거를 먼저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농담이고요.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미결제약정 이동입니다. 자, 이거는 글래스노드 on-chain 데이터인데 비트코인의 미결제약정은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더리움 미결제약정은 플러스 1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비트코인 포지션들이 지금 종료가 되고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옮겨갔다고 보이는 부분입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가 한 5월에서 8월 사이에 지금 승인될 거라고 그러죠. 기대 심리가 이더리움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받았지만 이더리움은 태생 자체가 지금 smart contract를 위해 태어난 유틸리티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ETF 때랑은 전혀 다른 쟁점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SEC는 지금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알트코인들을 증권이라고 막 빡빡 우기고 있죠. 아마 이더리움이 상품이 맞냐 아니냐 이런 사소한 문제에서부터 아주 난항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레이스케일의 GBTC 환매 물량입니다.
지금 출시가 된 11개의 ETF 상품들 중에서 그레이스케일의 GBTC만 유독 1.5%로 높은 수수료를 받고 있죠. 초기에는 뭐 0.5%부터 0.8%까지 상품들이 제각각 수수료를 다르게 했었는데 블랙록이 지금 0.3%로 공격적으로 수수료를 내거니까 다른 상품들은 블랙록보다 살짝 싸게 뭐 0.25%나 아니면 조건부로 지금 0% 수수료를 받고 있죠. ETF 상품 거래가 시작이 되고 나서부터 그레이스케일의 GBTC에서만 이탈이 나타나고 있고 다른 상품들은 지금 순유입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수료가 저렴한 ETF 상품으로 환매를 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지금 블랙록의 BTC 보유량도 좀 눈에 띄게 늘었는데 며칠 사이에 지금 11,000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비트와이즈나 피델리티도 각 5,000개 정도씩 매집을 했네요. 그레이스케일은 지금 2,100개가량 줄었지만 아직도 61만 7,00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이죠 그냥. ETF 상품들 전체 통계를 보면 우리 돈으로 한 1조 가까운 돈이 순유입이 일어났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ETF 수익률은 지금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6% 정도가 찍히고 있습니다. 주식하는 형님들은 이거 뭐 샀다가 대단한 악재가 있나 아니면 전쟁이 났나 이럴 수도 있는데 우리는 뭐 코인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정도 하락은 그냥 무덤덤하죠. 한 10% 이상은 널뛰어줘야 긴장을 좀 할 텐데 그죠? 자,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의 자금 이동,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ETF 상품의 높은 수수료로 인한 환매 물량으로 추정되는 물량들의 이탈, 이런 이유들이 이번 하락의 주요한 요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49K를 찍고 나온 이 하락이 여기 보이는 지금 매물대 하단 지지를 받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제가 공부방에다가도 여러 번 언급드렸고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린 부분이지만 지금은 신규 포지션이나 아니면 현물 매수는 참으셔야 됩니다. 그냥 지금 나온 이 조정이 끝이 난 건지 아니면 본격적으로 조정이 시작되는 건지 아직 방향성이 안 나왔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4시간 봉인데 보시면 9월부터 지금 이렇다 할 조정 없이 계속 상승만 했습니다. 되돌림 수준으로 봐도 아직 0.382도 못 되돌렸기 때문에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 충분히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 41K 지지를 못 받고 재차 하락을 한다면 여기 쌓았던 매물대까지 다이렉트로 그냥 꽂아버릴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가격에서 마이너스 한 10% 정도 구간이죠. 그리고 CVD 확인해 보니까 매도벽은 지금 44K 구간에 매수벽은 40K 구간에 아주 두텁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행님들 이 ENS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더리움 Name Service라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행님들 우리 지갑 주소 있죠? 코인 지갑 주소.
복잡하죠? 막 숫자랑 알파벳이랑 수십 자리 되잖아요. 그죠? 이 복잡한 주소를 우리 인터넷 주소 뭐 www.무슨.com 이런 것처럼 주소를 좀 간소하게 내가 원하는 단어로 지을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인데, 여기 보시면 우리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형님 트위터 계정인데 이렇게 vitalik.ether 이렇게 돼 있죠. 이더리움 주소를 이런 식으로 도메인을 따서 지정을 한 겁니다. transaction 내역 같은 데도 이렇게 vitalik.ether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 이렇게 이더리움 name service 같은 도메인 서비스를 우리 시바이누, 시바리움에서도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시바리움 name 서비스라고 내 지갑을 엿다가 연결을 하고 시바리움에서 주소를 생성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주소 .inu 이렇게 주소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소는 NFT 형태로 내 지갑에 돌려받게 되고 총 100만 개까지 minting을 할 수가 있는데 아직 여유롭게 개수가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leash나 시보시스 NFT 같이 보유자들한테 혜택을 준다고 적어놨습니다. 거래소에 지금 시바이누 썩혀두고 계신 형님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leash 토큰 아니면 시보시스 NFT나 이런 시바리움 name 서비스를 해보시는 것도 시바이누만 그냥 홀딩하고 계신 것보다 나중에는 훨씬 더 크게 베네핏이 돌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요거 지갑 연결하시고 막 코인 옮기고 이런 거 어려움이 있으신 형님들은 영상 설명란에다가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그걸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형님들을 위해서 제가 중요한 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형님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엑기스 내용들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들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게 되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 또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겁니다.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가끔씩 가슴 아픈 사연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형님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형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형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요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대부분은 저랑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 비중이 제일 크실 겁니다. 그죠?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이제 잘 아시겠지만 리플 차트는 진짜 이제 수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2017년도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봉이라서 수렴 상단 추세선까지 테스트를 하러 올라가려면 빨라도 한 3월에서 4월은 돼야지 정확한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면 SEC와의 벌금 합의에 관한 의견서도 제출되는 시점이기도 하죠. 여러 가지 근거들이 한 가지 시점을 향해서 모인다는 게 신뢰도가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민 털어놓으신 행님들이 대부분 다 시간에 쫓기고 계시고 단기간의 수익이 꼭 필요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리플 하나만 보고 버티시기에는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는 겁니다. 저랑 좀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2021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불장의 끄트머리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많은 코인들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작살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FTX까지 파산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습니다. 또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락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하게 은인을 만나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하시는 얘기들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정말 제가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되는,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저한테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부분의 이해가 될 거고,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분명히 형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4만 달러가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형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더리움은 dominance가 지금 20% 초반에 육박했었는데 이번 상승에서는 계속 14에서 16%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2024년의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다음 타자로 지금 현물 ETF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EIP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ETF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행님들 레이어 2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아시는 폴리곤, 아비트럼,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등이 있는데 이 레이어 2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2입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수료 절감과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겁니다. 자, 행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독식을 하고 있는 1등 마트입니다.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긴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를 가게 된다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결제 확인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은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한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에 사람보다 먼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2라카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레이어 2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 수십 명의 주문을 받은 후에 이더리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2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 레이어 2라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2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어째 좀 됐습니까, 형님들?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님들? 그런 작업이 바로 EIP 4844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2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재보다 수수료가 100분의 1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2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체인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지금 코인이랑 토큰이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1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쿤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고 sharding이 지금 구현될 준비를 마친다면 코인판에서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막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들 투자를 제가 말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TRB 같은 이런 코인들 보세요. 무섭게 계속 오르기만 하다가 몇 시간 만에 전체 시총에 막 반의 반토막이 나고 그러잖아요. 형님들 만약에 여기 고점에 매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오르니까 아, 나도 타야겠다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데서 막 진입했다가는 진짜 대응도 못하고 바로 마이너스 80% 당하시는 겁니다. 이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2024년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이거를 어떤 루트로 구했는지조차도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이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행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이랑 거래소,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2024년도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2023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저는 2023년 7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 받아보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허접한 자료가 다 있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고 정확히 예정된 날짜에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다가 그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날짜에 정확히 펌핑이 나왔고 문서에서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한 3번까지는 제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8월부터 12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막 현타도 좀 왔었지만 결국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타협을 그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료 보시면 지금 2월부터 11월까지 총 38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3개는 아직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이 목록을 한번 살펴보면 DeFi, GameFi, 밈코인, 그리고 메타버스, 영지식증명, 오라클, NFT, RWA 등 여러 가지 섹터들이 골고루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 정도 시총의 코인들을 저그들 맘대로 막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형님들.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010-5528-2156, 010-5528-2156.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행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좀 간절하고 꼭 필요하신 행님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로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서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서 2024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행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하게 이렇게 고민도 들어드리고 어느 정도 코칭도 제가 해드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화 안 받을 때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얼굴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